수마카세로.
기분 안 좋으면 가끔 냉동을 하기 때문에 아, 오늘은 제가 푹 파였어요.
아, 네.
배고파서.
이거 약간 엘비스 프레슬리.
자기의 가르마를 가르마를 어디 쪽으로 해야 될지. 네, 저는 헤어 디자이너 수입니다. 오늘 맨즈 컨설팅을 할 모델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시술 들어가기 전에 고객님과 상담을 하고 시술을 들어갈 건데, 네, 제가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어, 저번에 봤을 때는 일단은 뭐 긴 얼굴형 분도 있었고 각진 얼굴형의 분도 있었고, 오늘의 저희 고객님은, 모델분은 이제 둥글둥글한 얼굴형이에요. 동그란 얼굴형. 근데 알아야 되는 게 계란 얼굴형이랑 동그란 얼굴형은 다른 겁니다. 근데 동글동글한 얼굴형을 가지고 있고, 동그란 얼굴형의 일단 특징은 세로보다는 좀 가로가 더 길어 보이는 좀 그런 얼굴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로로 좀 길어 보이기 때문에 좀 세로로 시선을 분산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앞머리를 무겁게 일자로 내려 보이면 당연히 더 동그래 보이죠. 그런 것들만 피해 주시면 돼요. 어, 나는 얼굴이 동그란 형인데 무조건 앞머리를 내릴 거야 라는 분들은 층감을 많이 줘가지고 최대한 좀 가벼운 느낌으로 이렇게 내리거나 아니면 앞머리를 올리거나 이런 식으로 세로로 뭔가 좀 시선을 분산시키는 게 좋습니다. 저희 고객님 직업이 어떻게 되실까요?
편집자로 지금 일하고 있는 피디입니다.
어, 그럼 머리에 대한 뭐 이런 건 없겠네요.
네.
오케이. 고객님 하고 싶은 스타일 있으실까요?
좀 짧은 머리를 좀 하고 싶거든요. 종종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그래도 미팅하거나 했을 때 안 부담스러운 머리를 하고 싶어요.
어,
근데 수마카세로.
기분 안 좋으면 가끔 냉동을 하기 때문에 어, 오늘 항상 미용실에 가서 선생님들이랑 상담을 할 때 뭔가 내가 원하는 니즈를 명확하게 말을 해줘야, 어, 저는 옆머리 너무 뚱뚱하게 자르지 마세요.
아, 네.
아니면 옆머리 길이는 최대한 살려주세요. 앞머리 길이는 요 정도로 맞춰주세요. 라는 요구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상담을 길게 하고 그렇게 해야 내가 원하는 머리에 좀 더 가깝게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멋있게. 가름하시던 분들은 스타일의 변화를 줄 때 가일컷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가일컷으로 갈 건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 이렇게 M자가 있어요. M자. 어, 예, 푹 파였어요. 배고파서 <laughs> 먹었나? 좀 최대한 좀 얘네들을 좀 커버할 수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네, 일단 이렇게 parting 구간을 나눴습니다. 최대한 옆머리를 좀 부피감 없이 슬림하게 잘라야 되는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개인적으로 얘를 너무 짧게 자르는 것도 싫어요. 얘를 너무 하얗게 또 짧게 잘라버리면은 이런 데가 더 너무 부각되거든요. 다운펌을 하셔야 돼요. 다운펌을 해서 얘네들을 김처럼 완전 타이트하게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찍었습니다. 어, 어.
갑자기
우리 민지도 한번 올래? 어, 우리 영서. 어, 맞아요. 어, 어, 영서도 일로 와요.
머리 자르러 왔다 이거.
같이. V?
여기 다 이렇게 아이 다 한 번씩 띄워주십시오. 저는 웬만하면은 이렇게 singling으로 잘라줍니다. 어, singling으로 만약에 안 자르시는 분들은 이십오 밀리미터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오 밀리미터. 자, 돌려보실까요? 라인 자르기 전입니다. 뭔가 모양이 없어요. 턱선 자체가 더 둥글어 보여요. 그쵸? 얘네들 제가 최대한 잘라보겠습니다. 자, 정말 보시고. 음. 트리머에 배터리가 없나 보다. 영상 트리머 한 번만 줘. 배터리가 없다. 얘를 이렇게 일자처럼 잘라 놓으면 안 돼. 무조건 이 라인을 굴려줘야 돼요. 어, 보면은 보이시죠? 이 라인이 제일 중요해요. 이 라인이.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굴려주셔야 돼요. 어, 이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 안 굴려주고 얘를 이렇게 일자로 잘라버리면 너무 안 예쁜 구레나루가 나와요. 일자 항상 이 부분을 잘 굴려줘야 됩니다. 앞부분 잘 잘랐으면 뒤에도 잘 밀어주고, 어? 뒤에서도 잘 오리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근데 클리퍼 추천 많이 해달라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쓰는 클리퍼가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원래 보통 제가 썼던 거는 제이알의 얘네들 것도 썼었었고, 그리고 요새 쓰고 있는 거는 요, 음, 요걸 쓰고 있는데 일단 예뻐서 샀습니다. 어, 근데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 약간 엘비스 프레슬리.
자기의 가르마를, 가르마를 어디 쪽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젖었을 때 머리를 뒤로 자연스럽게 넘겨보세요. 자연스럽게 가르마예요. 어, 요 정도. 어, 요 정도. 근데 보통 가르마 어디 쪽으로 타세요?
어, 지, 지금 방금 그쪽이요.
보통? 어, 요 정도. 그치. sectioning을 이렇게 우리가 나눌 때 내렸을 때 얘네들이 자연스러워야 돼요. 우리가 sectioning을 나눴는데 뭐 이렇게 막 돼 있으면 안 돼.
뭐 이쪽으로.
아까도 말한 것처럼 우리가 sectioning을 나눴을 때도 떨어지는 머리들이 자연스러워져야 됩니다. 어, 그냥 팁이에요. 이건 미용하는 분들. 근데 잘못해서 이렇게 뒤통수가 쭉 보이면 안 돼. 가르마가 보여가지고 이렇게 쭉 갈라져서 이렇게 되면 진짜 촌스러운 머리예요. 어. 요새 트렌드예요. 가르마 할 때 좀 예쁜 느낌을 할 때 요새는 가르마 선이 없이 최대한 자연스러워야 됩니다.
음,
어. 그래서 이런 느낌을 한번 마무리를 해볼 거예요. 한 삼 킬로그램 빠져 보이는데?
머리 너무 삼 킬로그램요?
어.
쪘는데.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머리는 완성이 됐습니다. 어. 근데 딱 저희 고객님의 곱슬 정도는 딱 살리기 예쁜 어, 곱슬이에요. 이거를 곱슬을 뭔가 피려고 볼륨 매직을 하다가 자칫 잘못하면 전체 다 볼륨이 죽어서 또 동그랗게 보일 수도 있고. 아무튼 이번에 자른 컨텐츠는 동그란 얼굴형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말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뭐 여러 가지 얼굴형이 있겠지만 좋은 컨텐츠로 앞으로 영상 또 뭐 많이는 아니지만 꾸준히 최대한 이렇게 열심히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